조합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보소통국장입니다. 뉴스 리포트는 한 주간의 우리 노동조합 소식을 빠르게 조합원 여러분께 리뷰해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11월 4주 뉴스 리포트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2019년도 제7차 중앙위원회 개최 소식입니다. 제7차 중앙위원회는 참석 대상 15명 중 7명이 참석하여 성원 구성되지 못하였고 보고 안건 위주로 진행되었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제3분기 노사협의회 소식입니다. 지난 11월 26일 본부 7층 회의실에서 제3분기 노사협의회가 개최되었습니다. 노사협의회의 보고 안건으로 제2분기 협의안건 추진 경과, 대한상의 구조 개편에 따른 능력개발 사업 현안 보고가 진행되었고, 협의 안건에서는 조합원에게 불공정한 인사 시스템의 전면 개편 요구, 공무직 직제 개편, 별정직 지역본부장 순환 임명 요구, 근속 승진 실시에 대한 안건을 발제하여 협의를 진행하였습니다. 제3분기 노사협의회 자료는 밴드 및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제15대 노동조합 임원선거가 지난 11월 28일 모두 끝났습니다. 결선 투표를 치르게 된 본부 부위원장 선거에서는 기호 4번 김현철 후보가 총 51%를 득표하여 제15대 본부 부위원장 당선자로 선출되었습니다. 금주에는 세 가지 주요 소식으로 찾아뵈었습니다. 다음 주는 이제 한 해의 마지막인 12월이 시작됩니다. 12월에는 조합원 여러분께 더욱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추워지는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